여러분 안녕하세요. 도혜디입니다. 제가 오늘은 레고 역할극에서 병원 레고 역할, 역할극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오늘 주제는 리비 아프다라는 역할극을 해볼 건데요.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싱! 오늘 역할극 재밌게 봐주세요. 리비랑 친구들은 재밌게 놀고 있었다. 그리고 미아는 병원에서 일을 하고 있다. 오늘은 원래 올리비아가 의사인데 올리비아가 없어서 미아로 할게요. 의사는. 리비는 친구들과 재밌게 놀고 있었다. 그런데 몸이 좀 많이 안 좋았다. 아, 왜 이렇게 어지럽지? 이상한데. 병원에 가봐야 되나? 엠마야, 엠마야. 어, 어, 왜 리비야? 아니, 나 몸이 조금 이상한 것 같아. 몸이? 그러, 그, 그러면, 잠깐만. 안드레, 안드레. 왜? 왜, 왜, 왜? 아니, 리비가 감기 기운이 조금 있는 것 같아. 감기 기운? 그럼 병원에 데리고 가봐야지. 그래서 병원에 데리고 가보려고. 어, 그, 얼른 가봐. 알겠어. 여기는 미아가 일하는 병원. 미아야, 미아야. 어, 왜 엠마야? 아니, 리비가 아프다 그래서 데리고는 왔는데 리비가 감기 기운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강, 리비가? 응. 그러면 일단은, 일단은 미아, 내, 내, 리비는 내가 데리고 올게. 너는 에, 엠마야, 너는 대기실에 있어? 알겠어. 어, 리비야, 일단은, 어, 검, 검사실로 가자. 알겠어. 잠깐. 일단은, 일단은 검사실이 여기니까 검사실에 누워봐. 일단은 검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아, 미아다. 요새 조금 어, 몸이 많이 어지러웠던 것 같아. 그래? 약은 먹어봤어? 약 먹었는데도 안 돼서. 그래? 그럼 검사를 좀 해볼게. 그렇게, 그렇게 검사가 시작된 후.
음, 엠마, 엠마 있잖아. 왜? 리비가 감기 기운이 있는 게 맞는 것 같아. 검사해봤는데 리비가 열이 좀 있더라고. 그래? 그, 리비야 괜찮아? 아니, 안 괜찮은 것 같아. 아, 아니, 어지러워. 그래? 그러면 누워있어봐. 일단은 미아 불러올게. 미아야, 미아야. 왜 또? 미아, 아, 미아래. 리비 많이 안 좋대? 어, 그런 것 같은데? 빨리 가, 빨리 가봐. 그래, 알겠어. 리비야, 일단은 네가 열이 있는 것 같으니까, 어, 입원, 입원실에 가자. 어, 알겠어. 갈게. 리비는 입원, 입원실에 갔다. 일단은 링게에 약을 넣고, 일단은 링게 약 넣었으니까, 어, 약 많이 먹으면 날 거야. 일단은 너는, 어, 파스타 공연도 중요하지만 일단 쉬어야 될 것 같아. 너의 몸이 중요하니까. 알겠어, 미, 미아야 고마워. 오늘 파스타 공연 쉬고 나중에 해, 그러면. 알겠어. 올리비아, 어, 리비 몸 상태는 어때? 리비 많이 안 좋은 것 같아. 입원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 그래서 입원하라고 했어? 어, 입원하라고 했는데, 어, 리비 일단 링게는 맞고 있는데, 리비 링게 많이 맞고 있으면 괜찮아질 것 같아. 그래? 다행이다. 그렇게 해서 리비는 퇴원을 안 하고 리비는 입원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오늘 레고 역할극은 여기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 아프니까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안 그러면 저 더 아파질지도 몰라요. 여러분들도 몸 건강 조심하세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아프지 마세요. 안녕.